아, 엄청 때려눕힌 것 같은데 아직도 이렇게나 강도들이 많이 남아있다니.
은행 강도라기엔 숫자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상한데?
그, 그러게. 은행 강도가 이렇게 많이 움직이나? 영화 같은 데서는 좀 더...
수다 떨 시간 없어. 정신 똑바로 차려, 신입. 더 온다.
아, 네!
어. 방금 녀석이 마지막 놈이었나?
아, 힘들었다.
아니, 오늘 무슨 날이야? 왜 이렇게 사건이 많아?
뭔가 깨름직하군. 첫날인데 고생했군. 덕분에 빠르게 해결할 수 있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퇴근하고 내일 다시 출근해.
네, 고생하셨어요.
<laughs> 오빠, 내일 봐.
그 시각 거리가 좀 떨어진 어느 후미진 곳.
자금 확보 계획은 틀어졌네요, 보스.
흠, 괜찮아. 어차피 여기 말고도 자금 확보할 곳은 많으니까. 분명히 저 녀석 맞지?
네, 틀림없습니다.
보기엔 그냥 꼬마인데요. 제가 그렇게 대단해요?
쫄던데? 텔레포트 하나만도 귀찮을 텐데 염동력도 쓰고 지치지도 않더라고. 우리 편으로 만들어야겠어.
회유할 수 있을까요?
물론이지.
어떻게요?
내 매력으로.
그 매력이란 게 매를 부르는 힘이란 뜻인가?
그만, 그만. 가버리겠어요.
오늘도 순찰 임무네.
응, 어제가 좀 특이하게 사건들이 많이 발생한 거고 평소에는 그냥 이렇게 순찰만 하다가 끝나.
사사 선배는 오늘도 말이 없다. 내가 불편하신 건가? 사사 선배도 어제 잘 들어가셨어요?
잘 들어갔다는데? <laughs> 고생했대.
이건 분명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내가 불편하신 거야. 내가 무슨 실수했나? 뭔가 잘못한 게 있었나?
그러지 말고 불쌍한 학생들한테 적선 좀 하고 가라니까.
안 돼요. 가까이 오시면.
어이? 무슨 소리야 이게?
나가 일행이 목소리를 따라 골목길을 돌아 들어가자 불량 학생에게 붙잡힌 사람이 보였다.
어? 오소 오빠?
에, 해나야.
뭐야, 아는 사람이야? 야, 너희들도 이리 와봐.
어, 어쩌지?
뭘 어째, 싸우고 보는 거지.
야, 야, 저쪽 애들에게 연락해! 다 튀어오라고 해!
아, 뭔가 지원군이 올 것 같은데.
동네 양아치들이 지원 와봤자 얼마나 다르겠어? 그냥 다 쓸어버리자.
하, 이제야 정리가 된 것 같네.
오소 오빠, 괜찮아?
아, 괜찮아. 도와줘서 고마워.
이, 이 자식들!
아, 또?
아, 이대로 두면 계속 공격할 것 같으니 어쩔 수 없네요. 제가 진정시켜 볼게요.
나가 오빠, 고마가!
어, 어?
이 자식들 절대 용서 못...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에... 에?
오수 오빠는 매료 인간이야. 오빠 몸에서는 생물을 매료시키는 향이 나오거든. 곁에 있을 때 해독제를 먹지 않은 상태로 향을 맡으면 오빠에게 감화돼버려.
코를 막은 해나가 조심스레 나가에게 귓속말로 설명을 해주었다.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불량 학생들이 오수의 바짓가랑이를 잡으며 흘리는 눈물들이 바다를 이루고 있다.
그럼 저분은 스푼 소속 히어로? 오수 선배?
어, 그게...
아, 뭐야. 보스, 왜 혼자 먼저 가...
그, 그만 달려. 골목 반대편에서 흰머리의 두 남자가 뛰어오고 있었다.
어? 분명 집 근처 꽃집에서 일하는 일호 형하고 이호 씨. 여긴 무슨 일로...
우리? 우린 여기 보스... 그래서 운동 좀 하라고 했잖아.
보스?
어? 아직 모르시는구나.
그러고 보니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저는 나가씨 선배가 아니라 악의 조직 나이프의 보스 오수라고 한답니다.
쌍둥이 전투원 일 호!
이호입니다.
악의 조직? 어?
그날 밤 어두운 골목.
정말 깜짝 놀랐어. 갑작스레 악의 조직이라니. 근데 악의 조직이랑 그렇게 친하게 지내도 되는 건가? 필요 악인이 뭐니 하는 소리를 듣긴 했는데.
그건 걔네가 가짜라서 그래. 안녕? 네가 나가, 맞지?
안녕하세요. 그런데 누... 누구...
나? 내가 누구인지 궁금하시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
저작권 침해예요, 보스.
뭐, 뭐지, 이 사람들은?
반가워. 나는 진짜 나이프의 보스, 백모래야. 이쪽은 메두사, 그리고 오르카.
안녕.
어, 어... 근데 진짜 나이프?
응, 네가 오늘 만난 건 스푼이 대외적으로 내세운 가짜 나이프야. 정부에선 우리의 존재를 드러내고 싶지 않아 하거든. 그래서 대신 허수아비 같은 가짜를 세워서 스푼의 존재 이유를 납득시키고 있는 것뿐이지.
그게 다 무슨...
아, 뭐 복잡한 얘기는 됐고. 나가, 나이프에 들어와라. 넌 유능한 인재야. 네가 맘만 먹으면 세상을, 원하는 걸 모조리 손아귀에 넣을 수 있어. 난 그걸 도와줄 수 있고, 넌 날 도와주고 상부상조 하는 거지.
돕다니 뭐를요?
그건 내...
아,
아이고, 터졌네?
뭐, 무슨 짓을 한 거예요?
아니, 난 모르는 일이야.
좀 전에 터졌다고 말했잖아요.
음, 아니, 사실은 우리가 나이프인 걸 못 믿겠다고? 이거 서운한걸? 자, 어때? 이제 좀 믿기나? 이럴 예정이었는데 뭐 세상사가 다 예정대로 돌아갈 순 없는 거지.
뭐 이런 인간이. 으아, 일일구, 일일구! 나한테 우호적인 걸로 봐선 신고한다고 공격하진 않을 거야. 아마 그렇겠지?
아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중요한 얘기 중이잖아. 사소한 건 신경 끄고 하고 싶은 건 뭐든 다 할 수 있다니까?
사소한 거? 그렇게 뭐든지 할 수 있으면 자기 팔꿈치부터 핥아보시던가!
놓쳤다.
서장님!
연락받았다. 진짜로 백모래를 만났냐?
확신은 못하겠어요. 자기 입으로 말한 게 전부라.
온통 새하얗고 어딘가 멍청한 놈이야.
어, 본인 맞네요. 틀림없어요.
이건 그놈들이 한 건가?
확실하진 않은데 아마도요. 나이프라는 증거를 보여준다고.
바보짓 하는 게 증거 맞구만! 일단 지체할 시간이 없다. 폭발물을 터뜨린 놈들이 아직 건물 안에 남아있는 모양이니 신속하게 제압하고 인질들을 구출하도록!
제가요? 아, 괜찮을까요? 괜찮을까?
괜찮아. 너 정도 초능력이면 솔직히 죽거나 다치는 게 더 힘들다. 시간 없으니까 얼른 출동해.
네, 네! 아, 덥다. 숨 막혀. 아직 생존자가 남아있을지도 몰라. 조금 더 수색해보자.
나가가 복도의 코너를 돌자 거센 불길이 복도를 가로막고 있었다.
뭐지? 설마 스폰? 젠장, 도망갈 시간을 벌어!
일단 방화범들은 제압했지만 아직 안에 사람이 남아있다고 해.
콜록이는 소리가 있는 곳을 자세히 보니 가구에 깔려 나오지 못하고 있던 어린아이가 있었다.
어, 그, 괜찮니? 어, 애 옷에 불이. 안 되겠다. 일단.
잠시 후.
나가군. 이번엔 늦네요. 역시 좀 불안한데요. 이런 인명구조는 한 번도 해본 적 없잖아요.
에이, 시끄럽게. 정신 똑바로 차리면 너보다 훨씬 유능하거든?
네. 정신만 똑바로 차린다면요.
후, 덕분에 일단 진압은 완료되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른 한 분은...
나가군! 애 몸에 불이 붙어서 급한 마음에 그만.
그래서 미련하게 강으로 텔레포트했냐?
아, 나가군! 손에 화상! 아, 급해서 아픈 줄 몰랐어요. 어, 어라. 아, 아파! 쓰라려!
원래 상처는 눈치챈 다음부터 아프기 시작하죠.
많이 아프냐? 아마 내일 뉴스에는 폭발로 인한 화재가 일어났다. 다행히 사망자는 없었다. 라고 뜰 거야. 만약 네가 여기 오지 않고 뉴스만 봤다면 나이프를 누가 죽은 건 아니니 조금 덜 나쁜 놈들이라고 판단했을지도 몰라. 하지만 여기서 직접 겪어보고 넌 그 한 줄짜리 뉴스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는지 알았지. 그리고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무시하지 않을 거야. 괴로워하는 당사자한텐 작은 일이 아니란 걸 알게 됐으니까. 불길 속에 있으니 무서웠지?
네.
그 무서웠던 감각을 잊지 마라. 그게 앞으로 널 더 신중하고 용기 있게 만들 거다.
네.
서장님, 웬일로 이런 가르침을...
그러니 확실히 알았지? 나이프는 나쁘다! 그놈들은 쓰레기야!
네.
아니, 단지 저 말을 하고 싶어서.